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양서당입니다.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는 시경집전 소아편, 오늘 이 시간에는 소아 홍안편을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. 본문 보시겠습니다. 홍안입니다. 큰 기러기 홍, 기러기 안. 홍안 우비아니 쑥쑥이 우로다. 지자우정아니 구로우야로다. 원급긍인나니 애차환과로다. 네, 흥이네요. 삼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여섯 구씩 갖춰져 있습니다. 기러기 가운데서 큰 것을 홍이라 하고, 홍이라고 작은 것을 안이라고 합니다. 쑥쑥은 새 나는 소리, 새가 날아가는 소리를 쑥쑥이라고 하네요. 깃을 치면서 소리 나는 그 나는 소리입니다. 지자는 유민들입니다. 유민들끼리 서로 말한 것입니다. 정은 길을 나서는 것이고, 구로는 병들고 괴로운 것입니다. 힘쓰는 것이지요. 긍은 불쌍하다는 긍지요. 음, 불쌍히 여길 긍자입니다. 그리고 늙고 아내가 없는 사람을 환이라고 하고, 또 늙고 남편이 없는 사람을 과라고 합니다. 과부라고 하죠. 네, 한번 보겠습니다. 날아가는 그 큰 기러기 훨훨 날개를 치네. 그이가 길을 나서서 들판에서 들판에서 고생을 하네. 이 가련한 이들 사람들 불쌍한, 이건 불쌍한 홀아비와 과부로세. 네, 옛날 구설에 이르면은 주나라 왕실이 중간에 이제 쇠미해져 가지고 난, 어, 나라가 거의 뭐, 어, 아주 쇠퇴해져서 백성들이 막 흩어졌는데 선왕이 돌아온 자를 위로하고 다시 살 곳을 정해주고 편안하게 모여 살게 하였다, 이렇게 하였네요. 그래서 그 흘러다니던 민들 이리저리 방황하며 노는 백성들이 기뻐하여 이 시를 지은 것입니다. 예전 일을 추억하여 서술하기를 날아가는 기러기 훨훨 날개를 치는데 그의 길을 나서서 들판에서 고생하네.
힘들게 고생한 사람들 모두 불쌍한 홀아비 어, 과부로세라고 하였네요. 그러나 이제 역시 선왕의 시로 뭐 볼 근거는 <laughs> 근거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. 뒤에 세 편도 이와 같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홍안우비아니 지부중택이로다. 지자우원하니 백도계작이로다. 수즈구로나 기구안택이로다. 네, 흥이네요. 흥이. 중택은 목 가운데입니다. 모택자지요. 목 가운데이고 일장 한 장 한 발을 판이라고 하고 오판을 갖다가 도라고 하는데 에, 이거는 또 도라고 합니다. 구는 끝입니다. 끝입니다. 네, 한번 보겠습니다. 기러기 날고 날아서 못 가운데 모여들었네. 그의 담장을 쌓으니 모든 모든 담장 다 쌓네. 수고롭긴 하다마는 끝내 편안한 집이 될 것이니라. 되리라. 유민들이 이제 기러기가 못 가운, 못 가운데 모여 있음을 스스로 말하며 자기들이 살 곳을 얻어 집을 짓고 살 것이라는 시정을 일으켰으니 지금은 비록 힘들지만 끝내는 안정을 얻을 것이라고 한 시가 되겠습니다. 홍안우비아니 애명오로다. 유차철이는 위야구로은을 유비우이는 위야성교라하나다. 네, 이 장은 비네요. 비유민들이 기러기가 슬피 우는 것으로 자신들을 이제 비유해서 이 노래를 지은 것인데요. 철은 밝을 첫자는 지혜가 밝다는 뜻이고, 선은 보여준다, 보여준다. 지혜로운 자는 내 노래를 듣고 괴로움에서 나온 줄 알지만 지혜롭지 못한 자는 나더러 한가로워 교만을 떤다고만 이러네요. 네, 한번 보겠습니다. 날아가는 기러기 슬피 슬피 우네. 이내 마음 아는 이는 고생한다 말하는데 저기 저 우매한 사람은 하는 일 없이 교만만 떤다고 하는구나. 네, 여러분과 함께 감상한 시경소아입니다. 한편 한편 감상해 갈수록 제 마음에 뭔가가 자꾸 어, 머리를 뒤통수를 두드리게 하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네요. 어, 한편 한편 에, 감상하면서 제 마음 많이, 제 생각이 예, 에, 많이 깨우치는 바가 있지 않겠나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 같은 뜻이었습니까? 같이 느끼고 계십니까? 네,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.